자, 비온 직후 호박, 호박의 모습입니다. 거미손 좀 잘라주시고, 이렇게 많이 성장했어요. 호박이나 방금 전에 오이도 지금 작업을 했지만 굉장한 애들이에요. 엄청나게 성장이 폭발, 폭발적으로 막 자랍니다. 자, 이게 와, 이게 진짜 굉장합니다. 지금 마디마디마다 해도 호박이 계속 달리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특별하게 해줄 건 없는데, 어, 요건 또 참외인데, 참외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이제 겹치기, <laughs> 겹치는 거를 어떻게 막을 수가 없어요. 지네들끼리 막 겹쳐서 이렇게 되면 바람 안 통하고 안 좋은 건 아는데, 네, 어쩔 수가 없네요 진짜. 요런 거 풀들은 좀 제거를 해주셔가지고, 아휴. <laughs> 네, 제거를 해주시면 좀 가려지고 막 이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더라고요. 자, 이렇게 굉장합니다. 지금 풀이. 제가 여기 제초제 뿌리지 말라고 아예 써붙였습니다. 아, 울타리 근처에 제초제를 뿌리는 거는, 예? 물론 이제 깨끗하게 하려고 하는 차원도 있는데 저는 원치를 않거든요. 이게 입으로 바로 들어가는 산딸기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네, 직접적인 건 아니더라도 근처에 얼씬거리는 <laughs> 그런 거 싫어합니다. 그래서 써붙였어요. 말로 하면 또 괜히 서로 감정 생길까봐. <laughs> 아유, 개구리가 뭐 저렇게 조그매요. 자, 그냥 이렇게 해서 작업을 잠깐 해주고, 넝쿨손이 뭐 제일 거미손 말이 많아가지고 뭐 거미손이라고도 하고. 자, 제일 많이 자랐네요 이게. 자, 이렇게 해주면은, 네, 일단 안정적으로 또 성장하겠죠. 계속 이렇게 집어주셔야 합니다. 여기도 이제 이게 뭐야, 호박이 좀 컸네요. 올라가려고 막 일어나고 있는데 이렇게 세워주셔야 됩니다.
자, 요쯤에서 자, 호박 집게로 한번 잡아주고, 네, 대를 한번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세지 않게. 네, 이렇게 해서 쭉쭉 올라갈 수 있도록. 자, 호박이 아주 오이도 그렇고 깨끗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게 오이는 작년에 제가 막 거름하고 막 여러 가지 신경 썼는데 그때 병이 좀 많이 왔거든요. 오히려 이렇게 내버려 두고 좀 방기한 느낌이 드니까 솔직히 한번 거름질하고는 없어요. 그리고 물로 키워요. 물 자주 줬고 그 외에 작업은 뭐 한 게 없습니다. 야, 확실히 비가 오고 나야 이게 뭔가 이 세상이 달라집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애호박 관리하는 모습이었습니다.